你吃饭了吗, 你吃饭了吗 이러잖아. 그게 이제 정확한 발음은 你吃饭了吗 라고 해가지고 너는 吃, 吃 배웠지? 吃 먹었다. 吃 먹었니? 饭 밥을 먹었니? 라는 건데, 이제 영어 공부하면서 중국어 익히자. 안녕하세요, 망내오빠입니다. 자, 내가 최근에 기사를 하나 봤는데 우리 가수 임영웅님께서, 내가 좋아하는 가수 임영웅님께서 그 브랜드 평판이라고 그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을 팔 개월 연속으로 일 위를 하셨다고 하시더라고. 너무 축하하고 싶어가지고 우선 그걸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다 같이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임영웅 팬들이 있다면은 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다 같이 우리 모두 축하하자. 자, 축하! 우! 자, 근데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아, 맞다. 그 우리 방탄소년단 있잖아. 가수 방탄소년단이 그 전체 가수 브랜드 평판의 일 위인데, 그 전체 가수 중에서도 가수 임영웅님도 그 가, 방탄소년단이랑 그 동시 그 탑 투로 해가지고 일, 이 위라고 하더라고. 그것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정말 가수 임영웅님이 이제 한국을, 한국 내에서는 이제 그 굉장히 탄탄한 입지를 가졌다는 게 여기서 드러나는데, 나는 항상 그 기사를 보면서 느끼는 게 우리 한국 트로트가 중국에도 진출할 수 있어서 진출해서 성공을 할 수 있다라는 그 확신이 나는 계속 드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워낙에 트로트가 요즘 대세다 보니까 그 조선족 분들이, 중국의 조선족 분들이 한국과 중국의 어떤 가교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 그래서 그 조선족 분들이 점점 이렇게 트로트를 중국에다가 알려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계시거든, 현재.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도 지금 만약에 가수 임영웅님이 정말 국제적인 스타가 되려면은 지금부터 중국 진출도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난 그 생각이 정말 절절하게 들어. 우리 임영웅 팬분들도 만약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있다면은 한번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에도 하나 남겨줬으면 좋겠어. 난 이번 기사를 보면서 느낀 게 중국에도 그런 브랜드 평판을 하는 어떤 순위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거든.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돼가지고 인터넷에 아이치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음, 동영상을 보여주는 사이트가 있어. 유튜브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뭐 그런 데에 있어서 매달 매달 거기서도 가수나 배우 같은 분들을 이렇게 순위별로 매겨. 항상 평판을 보면서 어떤 그 광고나 동영상 조회수나 이런 거를 보면서 매기는데, 어, 요런 게 이제 만약에 가수 임영웅님께서 중국에 진출하면 여기에 아마 그런 순위가 들어가겠지. 그래서 이제 明星网络影响力指数排行榜 이래가지고 명성왕락 영향력 지수 배항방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의 어떤 순위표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明星이라고 하면은 밝은 별, 밝은 별, 밝은 별성 해가지고 스타, 우리도 스타라고 하잖아. 가수 임영웅님도 스타니까. 그래서 이제 밝은 별, 스타, 이 网络는 이제 그물 망자에다가 그 그물 실낙자거든. 그래서 이제 인터넷을 말할 때 요걸 써. 网络라고 해가지고 우리도 네트워크라고 하잖아. 정확히 말하면 네트워크인데 인터넷 네트워크. 그래서 스타를, 스타가 인터넷 네트워크에서 영향력, 그대로 영향력 지수, 인터넷 네트워크에서 영향력을 얼마나 바, 발휘하는지 지수를 나타내는 배, 배열하다, 항, 차례대로. 우리도 항렬이라고 하지. 항렬, 사촌 항렬. 그래서 배열하다, 차례대로 배열한 거를 방, 우리도 옛날에 조선시대에 방을 붙이잖아. 그래서 다 모두한테 알려주는 그 방자야, 바로. 그래서 방을 붙이듯이 그 대표적으로 게시를 한다, 이 의미라서 스타들이 인터넷에 영향력이 어, 얼만지 지수를 수치화해가지고 배열한 그 게시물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아마 가수 임영웅님도 중국을 진출하려면, 진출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어서 이런 지수의 영향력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면서 그 진출을 도모해야 될 것 같아. 그 가수 임영웅님의 어떤 그걸 보고 나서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봤고, 오늘 배울 단어는 어 우리 보통 중국어를 할 때 뭐 가짜 중국어로 약간 코믹하게 얘기할 때 你吃饭了吗, 你吃饭了吗 이러잖아. 그게 이제 정확한 발음은 你吃饭了吗 라고 해가지고 너는 吃, 吃 배웠지? 吃 먹었다. 吃 먹었니? 饭 밥을 먹었니? 라는 건데 이제 우리가 듣기에는 빠르게 워낙 발음하니까 你吃饭了吗 라고 해서 약간 우리의 비속어랑 비슷해가지고 많이 개그 소재로 사용이 되는데 오늘은 바로 그걸 배워보려고 그래. 그래서 밥 반자 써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이상해. 왜? 근데 이거 한번 써봤는데 왜 그러냐면 정자체가 아니야. 근데 이제 밥식자가 옆에 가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간략화된 거지. 우리 물숫자가 옆으로 가면 이렇게 물수변이 되는 거랑 불화자가 밑으로 가면은 이렇게 그 사점자가 되는 거랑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것처럼 밥식자도 마찬가지로 원래 이랬는데 이렇게 간략화되고 옆에다가 이렇게 발음을 넣어서 밥반자를 한 거야. 그래서 요거를 한번 오늘 알아보려고 하는 건데 자, 아까 전에 말했듯이 이거에 대한 정자체는 한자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너무나 우리한테 기본적인 요소지. 그래서 이제 밥식자야. 근데 이제 이게 쓰기가 어려우니까 옆에서, 옆에다 놓을 땐 간략화로 요렇게 하는 건데, 밥식자는 어떠한 요소냐면은 이거는 알아두면 좋아. 우리 물러날 퇴자, 퇴자, 퇴로, 후퇴 할 때 퇴자 어떻게 쓰지? 이렇게 쓰지. 근데 이거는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어떤 발이 길을 왔다 갔다 하는 그 모양이고, 이게, 이게 중요해. 이게, 이거를 한, 외워두면은 이것도 공식이야, 일종의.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사람이 눈을 부리부리하게 뜨고 있는 거야, 지금. 눈을 부리부리하게, 얼굴에서 눈이 부리부리하게 뜨고 이게 뒷걸음을 치는 거야, 지금. 이렇게 뒷걸음질을 치는 거야. 약간 요런 식으로. 내가, 내가 지금 하는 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뒷걸음질을 치는 거야. 근데 눈을 부리부리하게 뜨고 뒷걸음질을 친다는 게 무슨 의미냐? 뒷걸음질을 치는데 눈을 부리부리하게 떠. 뭔가 두려움에 사, 사로잡힌 사람을 표현한 거야. 그래서 부리부리하게 눈을 뜨고 뒷걸음질을 친다. 뒷걸음질. 이렇게 무릎 같은 걸 굽혀가지고 뒷걸음질을 치는 그 모습을 형상화한 거거든. 그러면 이것도 지금 뒷걸음질을 치고 있는 거야. 근데 뒷걸음질을 치는 거랑 밥이랑 무슨 상관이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의 밥은 우리가 먹는 밥이 아니야. 지금 옛날 우리 은나라, 고대 은나라의 의식으로 자꾸 돌아가자고 얘기를 하잖아. 우리가 먹는 밥이 아니라 신들, 조상신들한테 바치는 제사밥을 의미하는 거야. 우리가 먹는 밥이 아니라 신들이 먹는 고급진 밥을 말하는 거야. 우리가 식사하셨습니다, 식사하셨습니까? 라고 말을 하지. 식사라는 말을 우리가 왜 말을 하지? 그냥 밥 먹었습니까? 라고 말을 하면 되는데, 식사라는 말이 훨씬 더 존경의 의미를 나타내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윗사람한, 윗사람한테 얘기를 할 때는 밥 먹었습니까? 라고 말하면은 굉장히 어색한 상황이 발생되지. 식사하셨습니까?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지. 그게 존경의 의미니까. 밥이라는 단어는 그냥 우리들이 평범, 평범한 사람들이 먹는 일반적인 음식인 거고, 식사에서 식자는 조상신들이 먹는, 신들이 먹는 고급진 제사밥이야. 이거는 지금 이, 이 위에 있는 이거는 어떠한 뚜껑을 나타내. 그래서 뚜껑을 지금 이렇게 손에 들고 뒷걸음질을 치는 걸 형상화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제사밥. 지금 제사밥은 뚜껑이 있잖아. 제사를 지내면은 뚜껑 있는 거 알지, 다들. 그래서 제사, 제기에 밥을 담아놔가지고 그거를 지금 두려움에 떨면서 뒷걸음질을 치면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놓는 이걸 형상화한 거야, 지금. 제사를 지낼 때 밥을 놔야지 이제 본격적으로 제사상을 차려놔야지 본격적으로 제사가 시작되잖아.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는 그 바로 그 순간을 포착해가지고 한자로 만든 거야. 그래서 밥 뚜껑이 달린 어떤 식기를 이런 식으로 요렇게 뒤, 요렇게 이렇게 조심스럽게 내리는 거지. 내가 이렇게 뒷걸음질 치면서 상에다가 이렇게 딱 내려, 우리 제사상 놓을 때도 마찬가지잖아. 공손하게 이렇게 내려놓는 거잖아. 그런 거를 표현한 거야. 그래서 원래 의미는 동사로 따질 때는 먹일 식자도 돼. 먹일 식자. 그러니까 먹인다라는 의미가 뭐냐면은 내가 조상신한테 밥을 차려서 먹여준다, 이 의미인 거거든. 그래서 이제 먹일 사자라고 아마 하는, 먹일 사자, 먹일 식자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명사로 할 때는 그래서 밥이라고 하는데, 그 우리가 그냥 먹는, 우리의, 우리 일반 사람들이 먹는 평범한 밥이 아니라 신들이 먹는 고급진 음식이라는 의미야. 자, 여기까지 왔어. 밥 식자까지 왔고, 이제 다 말을 한 거지. 밥 식자까지 왔는데 옆에 이게 무슨 자냐? 옆에 이게 무슨 자냐? 반대합니다. 반대합니다. 반대할 반자거든? 반대할 반자? 이게 이 의미는, 반대한다는 이 의미는 뭐냐면은, 이게 손이야. 손 우자야. 이, 이것도 외우면 좋아. 이것도 공통된 요사야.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요런 것도 이제 양손을 의미하는 거지. 양손. 이거는 이제 한 손을 의미해. 이래서 요런 거, 요런, 요런 손을 의미하거든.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러, 이렇게 이거였는데 이제 간략화되다 보니까 요렇게 이제 된 거지. 손을 의미해. 한 손을 의미하는데 그 손에 반대를 의미하는 거야. 이게 그 어떤 추상화적인 기호지. 그 손의 반, 그 손의 반대를 의미하는 거야. 반대. 그 손의 반대. 자, 그래서 반대 반자인데 정확히 말하면 오른손을 의미해. 오른손의 반대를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반대 반자인 거야. 반대. 밥을 먹는데 고급진 제사밥이 아니라 그 제사밥의 반대의 개념이야. 무슨 말이야? 고급진 제사밥의 반대의 개념. 평범한 우리 같은 사람들이 먹는 일상적인 밥이라는 의미야. 그래서 식자와는 다르게 이 밥자는 일반적인 밥이야, 그냥. 일반적인 그냥 우리가 먹는 어떤 평범한 음식을 얘기할 때, 그래서 밥 반자를 쓰는 거야. 중화 반점할 때 이 반점을 쓴다. 중화할 때는 그 중화 맞고, 밥 반자에다가 가게점자 써가지고 그 일반적인 서민들이 먹는 것을 차려준 가게, 중화 반점 이럴 때. 그래서 이제 자, 원래 뜻을 알아두면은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지. 단어에 대해서. 밥식자는 고급 음식, 밥 반자는 그냥 먹는 음식. 그래서 어, 발음을 보면 내가 밥 반자 밥 반자 많이 해서 이미 외웠겠지만 중국 발음은 판이야. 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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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 그래서 你吃吃 밥 먹었지. 먹, 먹다 외운 거 기억나지? 기억 안 나면은 다시 한번 봐야 되고, 안 난 사람들은 자기 전에 안 본 사람들이야. 계속 자기 전에 보라고 그랬지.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누르라고 그랬지. <laughs> 그래서 이제 你吃饭了吗 라고 해서 이제 칠자 판, 밥 먹었니? 라는 의미야. 그래서 판, 판. 내가 밥 반자 계속 얘기했지. 발음 똑같지. 발음 편하지. 니은 발음 굉장히 편한 거야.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다 발음되는 단어, 단어지. 대신 우리는 F 발음을 못하는 민족이지. 그러니까 판이었는데 우리는 F 발음을 못하니까 반. 아마, 아마 중세시대 때는 거의 판 거 정도 됐었겠지. 아마. 근데 이제 이 발음이 너무 우리한테 판, 판 발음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반으로 바뀐 거야. 그래서 반이라고 하고, 일본 발음은 곤방. 반, 반자를 써, 반. 우리랑 똑같아. 일본도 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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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카, 파, 타, 카, 파, 타. 타금을 내기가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반, 반, 판, 반, 반. 자, 재밌는 거 알려줄까? 일본 사람들이 그 아침 인사랑 그 점심 인사랑 저녁 인사가 다 달라. 근데 뭐 아침 인사는 오하요 고자이마스 막 이러잖아. 근데 저녁 인사가 이거야. 아마 저녁 인사 배운 분들은 알겠지만 곤방와 이래, 이래요. 곤방와 이래요. 이게 이 의미의 직역이 뭔지 알아? 그 내가 떼이푸치도 마찬가지지. 떼이푸치도 원래 직역의 의미는 내가 대하기에 나, 당신한테 일어나기가 힘들다, 이런 어떤 결과보호적인 그 어순의 의미라고 그랬잖아. 그런 것처럼 이 의미도 고는 상대방에 대한 존칭을 의미하는데 반은 밥반자를 의미해. 이건 는, 는, 은, 는 할 때, 은, 는. 그래서 원래 저녁 인사가 뭐냐면은 밥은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 줄임말인 거지. 저녁에 만나면은 일본 사람들은 밥은 먹었어? 저녁밥은 먹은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이제 그게 워낙에 이제 통용이 되다 보니까 그게 저녁 인사로 변질이 된 거야. 그래서 밥은, 밥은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말한 게 곤방와 이래서 이제 저녁 인사라고 해가지고 배운 건데, 이때도 밥 반자를 쓴다. 요거를 알면은 더 외우기가 아마 재밌게 외울 수 있을 것 같고, 자, 여기에 대한 오늘 한번 문법, 문법 설명을 한번 보자.
자, 문법 설명해볼게. 인류야, 인류 능구. 人类能够吃的不是圣洁的，则是恰恰相反的 라고 해가지고 아까 전에 설명한 그거야. 인류는 능구라고 해서 우선은 할 수 있다야. 인류는 할 수 있다. 吃的 먹을 수 있다. 인류가 먹을 수 있는 거는 不是圣洁的 성결이라고 해서 성스럽다라는 의미거든. 우리 성결교회라고 하는 아마 뭐 이렇게 지나다니다가 그런 교회 이름 굉장히 많지 않니? 성결, 성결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굉장히 많은데 이게 성결이 중국어에서도 똑같이 쓰이는 거야. 그래서 성스럽다라는 의미거든. 성스럽다. 则是 바로 恰恰相反的 딱 상반되는 거다라고 해가지고 인류가 먹을 수 있는 거는 성스러운 게 아니라 바로 즉, 즉이거든. 즉, 즉. 중국 발음으로는 쩌야, 쩌. 则是 즉, 즉 바로 恰恰 딱, 딱 상반, 상반, 相反 상반되는 거다라고 해서 아까 전에 말한 밥반자에 대한 설명을 넣은 거고, 내가 여기서 알려주고 싶은 거는 이 능구야. 구자는 지금 당장은 몰라도 돼. 우선은 이 능자를 내가 알려주고 싶은 건데, 능자는 능력할 때 그 능자가 맞고 중국어에서는 조동사라는 말로 써면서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써. 우리도 능력이라는 말이 할 수 있으니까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능자가 동사로 쓰이면 할 수 있다야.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can 이런 의미인데, 내가 여기서 말해주고 싶은 거는 可以라고 해서 可以 可以라고 해서 가이거든. 가이. 이것도 할 수 있다라는 의미야. 근데 이 두 가지가 똑같이 우리나라 말로는 할 수 있다인데 엄연히 따지면 다른 의미가 있기 때문에 다른 단어를 중국어에서는 사용해. 내가 그걸 말해주고 싶어서 이 문장을 적어본 건데, 능자는 능력이라고 그랬잖아. 능력도 우리가 이 능자를 쓰잖아. 그건 것처럼 인류가 정말로 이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면은 이 단어를 채용하는 거야. 근데 可以라고 여기다 쓰잖아. 그러면 인류가 가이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말로는 똑같이 인류가 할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이렇게 되지만 이거에 대한 그 실질적인 의미는 뭐냐면은 어떠한 다른 주체가, 이 주어가 아닌 다른 그 바깥에 있는 주체가 허락을 했을 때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그 의미인 거야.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 가이를 쓰면은 내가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이걸 한다고 그랬지. 그러면은 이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어떠한 외부의, 외부의 방해 요소로서 가령 어, 네가 바, 어떠한 과자를 집어먹을 수 있는데 엄마가 먹지 말라고 그래서 당장 밥을 먹어야 되니까 배불러지니까 지금 간식, 간식으로 과자를 먹지 말라고 하는 장애 요소가 있기 때문에 너는 충분히 그 과자를 손으로 집어서 입으로 넣어가지고 아그작 아그작 씹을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먹을 수 없는 경우가 있을 거야. 그럴 때는 외부의 어떤 방해 요소가 있기 때문에 가이라는 말을 쓰는 건데, 능자라는 거는 충분히 너가 너 스스로 할 수 있고 외부의 제약도 없다면은 이 능자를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다 능자를 쓴 이유는 인류가 능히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인류가 먹을 수 있는 당당한 그거는 성스러운 게 아니라 그 성스러움의 반대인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그 밥, 밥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내가 그래서 이 능, 능을 쓴 거거든. 중국 발음으로는 능이라고 해서 비슷하지 우리랑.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다 인류가 可以吃的라고 한다면은 이때는 에, 물론 그냥 직역을 하면은 한국말로 직역을 하면은 똑같이 인류가 먹을 수 있는 이렇겠지만 그 내면의 깊은 뜻을 본다면은 인류가 어떠한 외부의 제약으로 인해서 충분히 먹을 수 있지만 먹을 수 없는 음식이다라는 그 의미가 이제 내포가 되는 거지. 그렇게 알아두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알려줄 그 문법 설명은 능과 可以, 가이를 구분하는 그거를 좀 요점을 알아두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자, 오늘 여기까지 했고 이제 그 마지막 사자성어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사자성어 대신 한번 일상적인 회화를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밥반자가 나왔길래 내가 생각나는 단어가 있어서 요걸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거든. 자, 请慢用,请慢用이라고 하고 趁热吃,趁热吃 이런 식으로 하는데 청, 만, 용, 청, 만, 용, 请慢用,请慢用, 청할 청자, 천천히 할 만자, 쓸 용자라고 해가지고 청합니다. 당신에게 청합니다. 천천히 쓰세요 라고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용자가 좀 그 용법이 달라. 이제 한국에서는 없는 용법인데 현대 중국어에서는 용자가 우리의 잡수다라는 고, 것처럼 상대방을 존중할 때, 중국어는 존중어가 없다라고, 존댓말이 없다라고 흔히 많이 오해를 하고 있는데 절대 아니야. 중국어 자체가 이미 글자 하나하나가 뜻글자다 보니까 그 글자가 존경을 의미하는 의미일 수도 있는 거야. 오늘도 마찬가지야. 밥식자랑 밥식자랑 밥반자랑 모트로 나눠. 그치? 밥식자, 밥반자 다 똑같은 의미야. 근데 밥식자는 제사의 고급적인 음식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 밥반자는 그 반대되는 개념, 일반 평민들이 그냥 먹는 어떤 그냥 잡스러운 음식, 그런 식으로 하려고 이런 식으로 뜻글자여서 다 나눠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 용자는 원래 쓸 용자인데, 이제 먹다라는 단어가 내가 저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게 구걸하다라는 의미가 있어. 구걸하다. 거기서 파생됐다고 내가 얘기를 했잖아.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한테 말할 때 이렇게 막 이 칠자는 좀 약간 개걸스럽게 먹다라는 의미가 좀 있는 거야. 이 단어 자체에. 이 단어가 형성될 때 이미 그런 어감이 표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 구걸할 기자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쓰기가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다른 걸 찾다가 그냥 쓰다라는 굉장히 애매모호하다, 쓰다, 뭔가 사용하다. 우리도 뭔가 뭐 이렇게 적당한 말이 없으면 그냥 하다, 요런 식으로 하는 것처럼 하다, 사용하다라는 것처럼 그냥 애매모호한 표현을 쓰, 쓴 단어를 선택해서 존경어로 만든 거지. 그래서 천천히 드세요라고 할 때 이거는 이제 윗사람들한테 보통 말할 때 이런 식으로 말을 해. 그래서 청만용이라고 해서 칭만용, 칭만용. 그래서 쓰, 쓰세요. 천천히 쓰세요. 라고 청합니다. 라는 거, 의미는 내, 천천히 드세요. 우리의 잡수다, 드시다 라는 의미라고 알아두면 좋을 거고, 요건 이제 조금 우리 편한 상대나 아랫사람한테 얘기할 때는 좀 약간 애정을 담아서 얘기할 때 요렇게 말을 해. 趁热吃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나중에 얘기할 기회가 있을 텐데, 그 어떠한 걸 이제 그 어떠한 상황에 있어서 그 상황을 이용하다 이런 의미야. 그냥 그렇게만 알아도 지금 간단하게 얘기할 거니까. 그 어떠한 상황을 이용한데 어떠한 걸 이용하냐면 뜨겁다. 뜨거울 열자거든. 열, 열, 열나 뭐 라면도 있지 그런 거. 그래서 이제 뜨거울 때, 뜨거울 때를 틈타. 뜨거울 때 기회를 봐서 먹어라. 그래서 이제 아, 식기 전에 먹어라. 우리는 보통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식기 전에 먹어라. 근데 얘네들은 중국 사람들은 뜨거운 거를 틈타서, 그러니까 뜨거울 때 먹어라. 아직 식지 않은 빨리 먹어라. 이런 거를 애둘러서 표현하는 거야. 빨리 먹어라. 快吃吧 이러면은 좀 약간 이상하거든. 왜냐면은 快라는 단어 자체가 이미 상대방을 조여오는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아, 어서 먹어 이래도 좀 이상하진 않지만 <laughs> 만약에 중국에서 가서 그대로 그걸 대칭한다면은 快吃吧 이러면은 좀 약간 왜 갑자기 나한테 먹으라고 지시야? 명령이야? 명령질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좀 피하기 위해서 난 좀 더 더 맛있게 음식을 먹으라고 애정을 담아서 얘기하고 싶을 뿐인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할 때는 뜨거울 때를 틈타서 먹어라. 요렇게 趁热吃 이렇게 말을 하면은 될 것 같아. 아마 요렇게 중국 친구들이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 빨리 먹으라고 나한테 애정을 담아서 얘기를 해주는구나 라고 알면은 좋을 것 같아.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吃라는 단어 잘 기억이 안 난다고? 왜 그래? 자기 전에 한번 안 들었기 때문이야. 그리고 다음 강의 듣기 전에 다시 한번 안 들었기 때문이지. 그거 왜 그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했기 때문이지. 그거 빨리 하고 오늘 강의 마무리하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들어. 자, 모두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